지난 시간에 함께 묵상한 말씀을 함께 나, 복습해, 복습해 보겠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지난주에 무슨 말씀을 배웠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장터에서 아이들이 장례식 놀이를 하면서 울어야 되는데 울지 않습니다. 결혼식 노래를 하면 기쁘게 춤을 춰야 되는데 춤추지 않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도 감각이 없는 것이지요. 그 말씀을 듣고 통곡해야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전혀 감각이 없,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춤추며 나가야 되는데 전혀 감각이 없습니다. 영적 나병 환자와 같이 무감각한 그 시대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은가? 어쩌면 그 시대보다 지금의 상황이 더 안 좋지 않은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의 마음이 무감각하게 이렇게 무디어지고 완악해졌는가? 눈을 아예 감고 있는가? 들어, 들어도 왜 깨닫지 못하고 있는가? 마태복음을 묵상하다 보면은 첫 번째 예수님의 시험 가운데 그 부분이 나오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나. 떡만으로만 살려고 합니다. 떡이 전부입니다. 현실의 삶에 완전히 고착되어서 현실 그 자체에 매어버린 삶, 영적인 삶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삶, 이런 삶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신이 왜 사는지, 왜 여기에 서 있는지, 나는 어디로 가는지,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오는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어떤 것인지, 지금 나에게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는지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이지요.
그냥 세상의 무당과 점쟁이를 섬기는 것처럼 주님을 섬겨서 내 삶의 문제 이것만을 해결해 달라고요, 이렇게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크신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는 것은 관심이 없습니다. 떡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보람도 의미도 소망도 감격도 없는 것이지요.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간의 모든 허무와 공허와 고독과 불의와 이 모든 것을 해석해낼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 복음을 들을 때 그 말씀에 내가 깨닫고 응답하는 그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이다. 이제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많이 배웠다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똑똑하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오직 심령이 가난한 자, 성령의 역사로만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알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아는 것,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될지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제가 원고에는 없지만은 종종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종종 그 애양원에 이제 방학이면 갑니다. 애양원에 그 나병 환자로 있는 분들이 아침부터 새벽부터 저녁까지 예배를 한 세 번, 다섯 번 드립니다. 늘 기도하시는 것이지요. 때론 가면은 저희 이름까지 딱 해서 같이 기도해 주십니다. 어떤 분이 이제 백발이 된 할머니가 금식을 하고 계신 겁니다. 너무 간절히 기도하시는 거죠. 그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십자가의 그 은혜를 들어도 감격이 없고 눈물이 없고 깨달음도 없고 그것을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도전이 되었습니다. 우린 무감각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또한 이 세대를 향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생에 자신이 감당하기도 힘든 무거운 짐에 눌려 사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진단하십니다. 내가 지고 갈 수 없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간다는 것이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게 저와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진단하시는 것이지요. 그럼 도대체 이 인생의 수고로움과 고됨에서 어떻게 안식을 얻고 쉼을 얻을 수 있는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운이라 하시니라. 인생의 평안과 안식은 어디에서 오는가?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하다. 예수님께 배우고 그 말씀을 배움으로 우리가 정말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무슨 뜻일까요? 진리를, 예수님의 진리를 배우고 깨달으면서 내가 지고 있는 짐, 내가 너무 무거운 짐 내가 혼자 지어 가야 되는구나. 근데 예수님이 대신 져주시겠다는 겁니다. 함께 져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짐을 내게 맡기라는 겁니다. 얼마나 가벼워집니까? 날마다 내 짐을, 인생의 고된 짐을 함께 지고 내게 맡기라고 하는데, 내게 옮겨 놓으라고 하는데, 예수님의 등에 예수님이 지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기쁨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보다 큰 감격이 없죠. 내 짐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짐이 되고, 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문제가 되고, 내 근심과 염려가 아니라 예수님의 근심과 염려가 되어서 함께 고민하는 거죠. 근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은 능력도 있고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변하지 않는데 얼마나 감격이 됩니까? 이게 쉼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뭐를 얘기하는가? 지지 말아야 할 짐까지 지고 가기 때문에 너무 고된 짐이고 수고롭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지 말아야 할 짐을 지고 있다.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적인 생각을 첨가해서 지지 말아야 할 규칙과 규율과 전통을 만들어서 신앙생활이 고된 것으로, 힘든 것으로, 행복해야 되는데 고된 것으로 그렇게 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진리를 배우면서 자유롭게 되고 벗겨내는 것이지요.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진리 아닌 것으로 올가맵니다. 운명이라는 그 감옥 속에 갇히게 합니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제한합니까? 이사 한번 가려고 해도, 결혼 날짜 한번 잡으려고 해도 다. 근데 진리가 이 모든 것을 깨뜨리는 것이지요. 인간이 만들어낸 이 올가의 모든 것을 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쉼을 얻는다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제사 안 지내면은 조상신이 막 벌할까봐, 내 사역 망하게 될까봐 두려워서 못 견딥니다. 내 자녀 해코지할까봐 못 견딥니다. 예수 믿는 믿음이 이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지요. 많은 사람들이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힘든 일이 있으면, 자녀가 잘못되면, 또 내게 질병이 찾아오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자책하고 그 인생의 무거운 죄책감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거 아니다. 지지 말아야 할 짐을 지고 가기에 너무 수고롭고 힘겨운 짐이라는 겁니다. 이런 비유로 당시 수레와 쟁기를 끄는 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죠. 수레와 쟁기를 끌 때 어미소와 새끼소가 코에 코뚜레를 뚫고 굽은 막대기를 합니다. 이것을 멍에라 그리는 거죠. 어미소와 새끼소가 같이 가는데 사실 어미소가 다 끄는 겁니다. 새끼소는 따라가는 것이지요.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면 그냥 뭐 쫄래쫄래 따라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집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방향으로 가려면 힘든 것이지요. 이게 주님의 멍에를 지는 모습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에 뚫는 이 코뚜레를 말씀의 코뚜레, 내가 말씀 안에 정말 바로 복음 안에 서면 내 삶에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한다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멍에를 지고 예수의 진리를 배워가며 예수와 함께 걸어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안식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이란 이 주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있었던 사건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밀밭 사이로 갈 때에 제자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그 이삭을 손으로 비벼서 먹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좀 그 저 사람의 흠을, 약점을 들춰낼까 딱 하다가 기회가 온 것이지요. 예수님, 안식일법을 당신의 제자가 어겼습니다. 안식일법도 모르고 이렇게 잘못 가르쳤습니까? 이렇게 항의하는 것이지요. 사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있어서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목숨과 같습니다. 마카비서라는 이 그 자료를 보면은 안식일에 전쟁을 안 합니다. 그래서 수천 명이 그냥 전쟁하면서 죽어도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이 정도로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이지요. 대단한 겁니다. 근데 그들이 목숨같이 지키는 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는 것인가? 예수님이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소에 있는 진설, 진설병을 교체하지요. 그 떡을 또한 일주일 동안 먹습니다. 근데 바리새인의 안식일법에 의하면 그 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것이 노동이지요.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사실 이 시대도 그렇지만 인간이 만든 규칙, 교회의 전통이라는 거, 우리는 원래 이래했어 라는 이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것을 더함으로 자신도 힘들고 신앙생활하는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는 것이지요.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이죠. 야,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왔어. 근데 보면은 인간의 전통일 뿐입니다. 교회의 전통이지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은 아닌 것이죠. 그게 교회 안에 너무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어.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든 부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지요. 다윗이 한 이야기를 더해줍니다. 다윗이 성전에 들어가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먹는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바리새인의 안식일의 법에 보면은 이 율법을 어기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진리가 아닌데 인간이 만든 법을 진리로 생각해서 고착화된 그 부분이 내 개인적인 신앙생활에서나 우리의 교회 신앙생활에 있지 않은가? 이게 고된 짐이 되지 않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그 부분들을 잘 분별을 해야 합니다. 사실 율법 가운데 우선법이 있습니다. 안식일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아니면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먼저 해야 되냐, 대치될 때에 생명을 살리는 일을 먼저 하라는 겁니다. 이게 우선법입니다. 율법에 나와 있는 법이지요. 제자들도 다윗도 생명, 그 배고픔 가운데 생명을 위한 이 부분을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으로 이 한 가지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정말 너희들의 영적으로 배고픔과 굶주림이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와 제사장이 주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살지 않겠느냐? 사실은 이 부분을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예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다가 갑자기 사고가, 큰 사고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위급합니다. 예배 시간은 지금 이제 다 돼 있고 저 사고 나서 지금 막 살려달라고 하는데 어떡하냐. 일일구 신고하고 그 사람을 빨리 응급조치해서 보냈습니다. 예배는 못 드린 것이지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얘기하냐? 너가 예배 못 드렸으니까 왜 주일을 안 지켰느냐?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생명을 살리는 그곳에서 그 현장의 예배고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렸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행위, 무엇을 했냐 안 했냐 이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행위가 아니라 정신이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머리가 좋은 사람은 이것까지 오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은 바르게 분별하지요. 종종 성도님들이 주일에 가게를 여는 것이 신앙적입니까 아닙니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 가게를 열 수가 없어. 한 동네에 한 이십여 가구, 거기는 약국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위급한 환자가 있는데 나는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가게 문을 열 수 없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어. 정말 그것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일까요? 위급한 자를 살려야지요. 예배를 드렸냐 행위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에 있다는 겁니다. 행위 자체만을 중요하게 하는 것을 율법, 정, 율법의 정신이 아니라 율법주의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종종 말씀드리지만 워싱턴 한인교회를 담임하는 김영복 목사님은 율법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좋은 것이나 율법주의는 영을 죽이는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율법주의에 빠지면 자구에 묶여 하나님의 뜻을 해치는 결과에 빠지고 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을 이제 말씀하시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 중반절과 팔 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정말 안식일을, 주일을 지킨다는 의미가 무엇일까? 그냥 쉬는 것일까? 예배 드리는 것일까? 아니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 가운데 거하는 것이 진정한 안식이고 진정한 쉼이고 진정한 거룩한 주일을 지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 보면 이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열심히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진정 하나님이 그 기뻐하는 금식은 무엇인가? 내 삶 속에 세상의 모든 것을 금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냐, 벌거벗은 자를 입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금식이다. 내가 무엇을 했고 안 했고가 아니라 안식의 의미를, 그 뜻을 보면 부수다, 깨트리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오늘처럼 율법주의에 빠진 내 신념, 내 인생의 경험, 때로는 세상의 이론과 철학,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 깨트려지는 것이지요. 모든 것이 우뚝우뚝 서가지고 무엇이 길인지 잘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것이 다 깨트려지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만 우뚝 서 있습니다. 가야 할 방향이 분명하고 하나님이 가장 크게 보이기에 그 안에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였던 문제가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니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지요. 거기서 안식이 되는 겁니다. 너무나 크게 보였던 근심과 염려가 그 문제를 내게 맡겨라. 내가 돌봐줄 것이다. 말씀하시는 평안을 얻는 겁니다. 이게 안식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하시는 이면에는 이런 부분이 있지요. 내 속에 자리, 아주 그 자리 잡고 있는 고집, 내 신념, 그리고 높아진 교만, 세상적인 가치, 그 어떤 것으로도 깨어, 깨트릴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있는지도 모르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빛이 환하게 비치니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의 망치로 깨트리는 것이지요. 성령의 검으로 잘라내는 것이지요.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게 진정한 안식이지요. 가시가 계속 내 찌를 때 얼마나 기분 나쁜 그 통증이 옵니까? 어디에 박혀 있는지도 모르고. 근데 말씀의 내시경으로 어디에서 딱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뽑아낸다면 시원하지요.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게 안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의 그 빛이 내 영혼을 아예 투시해 가서 내 인생의 문제를 확연히 드러나게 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우뚝 서서 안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방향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명의 길을 바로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게 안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당시 이런 일이 있습니다. 주인과 종의 제도가 거의 만연합니다. 근데 주인은 주일날 일하지 않고 종은 일을 시키는 겁니다. 나는 거룩하게 주일을 잘 지켰습니다. 나는 정말 은혜도 받고 잘 지켰습니다. 근데 종은 고되게 일을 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정신과 맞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과 주인이 함께 쉬는 것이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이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은 이런 고민도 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에 만약에 주일날 사람들이 많아져서 외부 업체가 들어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안식일의 정신인가?
고민해 봐야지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들은 열심히 아름답게 예배드리고 정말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그 사람은 교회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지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에는 업체가 만약에 부득이하게 도와 하면 함께 예배드리고 그 이후에 함께 이것을 도와가면서 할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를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실 때 손 마른 자를 치유하는 사건이 이어집니다. 이번에도 바리새인들은 항의합니다. 십 절에 보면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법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법은 사람을 죽이는 법이지요. 사람을 위해 법이 있는데 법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을 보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옳고 그름이 아니라 무엇을 했냐 안 했느냐가 아니라 정말 사랑이, 그 마음에 사랑이 있느냐, 긍휼이 있느냐. 사랑이 아니고는 내가 하는 모든, 하고 안 하고 하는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에 대한 비유로 예수님께서는 구덩이에 빠진 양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바리새인들은 안식일법을 얘기하면서 양이 빠졌으면 반드시 양을 구합니다. 뭐 안식일법 어기고 안 어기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이 빠지면 안식일법을 지킨다고 모른 채 합니다. 그 당시 그랬다는 것이지요. 양의 생명도 귀한 줄 알면서 왜 사람의 생명 귀한 줄 모르느냐? 이게 율법의 정신이냐? 묻는 겁니다. 요나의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십이만의 니느웨 생명보다도 내 그늘을 가려주는 풀잎 하나가 더 귀한 겁니다. 더욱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법, 살리는 생명의 법을 얘기하면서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어불성설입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안식일의 개념은 꼭 들어가는 것이 거룩입니다. 구약의 첫 번째 안식일의 개념은 거룩하게 하나님이 구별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날이지요. 우리가 주일 성수해야 되는 것이 인간이 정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날입니다. 첫 번째 이 안식일의 개념은 어떤 것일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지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지금으로 보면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안식일의 개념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바뀝니다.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로 바뀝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출애굽에서 출애굽으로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념하고 감사하는 날이지요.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지요. 그 감격을 가지고 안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이제는 안식을 주는 사람으로 이 사명 감당하는 것이 안식일의 정신으로 흘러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얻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안식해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